안녕하세요. 초성교회 남소연사모입니다. 초성TV 이달의 추천도서 7월의 첫 번째 책입니다. 7월의 첫 번째 책은 래리크랩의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기독교 복음주의 상담 심리학자인 래리 크랩은 지난 2월 별세했는데요. 무신론자들을 위한 심리학이 아닌 기독교 심리학, 성경을 바탕으로 한 심리학, 또 기독교 상담으로 동시대를 살아온 또 살아갈 크리스천들에게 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친 분으로 기독교 영성 작가로도 유명합니다. 그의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영적 가면을 벗어라, 래리 크랩의 파파기도, 하나님의 러브레터, 결혼 건축가, 또 작년이었나요? 초성TV에서 소개했었던 관계의 공동체 등 다수의 정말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래리 크랩의 여러 책 중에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을 추천도서로, 7월의 추천도서로 첫 번째로 택하게 된 계기는 저의 개인적인 물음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지금 우리는 정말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대를 살고 있고 어려운 의미로 특별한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 교회에 대한 평가, 모습, 또 수시로 변하는 예배의 환경들을 보면서 주로 외부의 반응, 시선, 가이드라인 등을 보아오고 체크했었는데 요새는 좀 다른 마음이 들더라고요. 바깥이 아닌 교회 내부, 교회 안에 우리, 또 성도들, 과연 이 상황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하는, 사실 성도가 이 땅 가운데서 올바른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장애물은 있기 마련인데 우리에게 조금 더 큰, 좀 더 긴 장애물이 왔는데 이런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여전히 예전처럼 신뢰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 들면서 이 책을 읽는 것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교회와 개인의 어려움들이 결국은 외부의 문제가 아닌 근본적으로는 우리의 영성의 연약함, 뿌리의 얕음에서 오는 문제가 아닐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겪는 문제가 아닐까 하는 물음들이 들던 중에 이 책을 읽게 됐고, 오늘 이 책을 함께 소개하고 나누고 싶어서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책 속에는 세 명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요나, 사울, 그리고 하박국이 등장합니다. 처음에 저는 이 세 명의 조합을 보고 좀 의아했어요. 세트 묶음으로 구성되기에는 좀 다소 의외의 조합이라고 생각됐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경 속의 인물들을 얘기할 때는 다니엘과 친구들, 다윗과 사울, 예수님과 제자, 바울과 디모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들 생각하고 떠오르는 조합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이 조합도 굉장히 또 진부하게 들리기는 하네요. 근데 조금 생소한 조합이었거든요. 근데 책을 읽으면서 역시 래리 크랩이다 하고 느꼈던 게 우리의 모습, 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모습을 이 세 명 안에서 우리가 좀 더 명료하게 볼 수 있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책은 하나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을 때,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질문으로부터 시작되는데, 그러면서 앞서 말한 요나, 사울, 하박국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먼저 요나. 요나는 불순종의 아이콘입니다. 도망의 아이콘입니다. 거부하고 달아납니다. 내가 더 잘 안다고 생각하면서 이번에는 하나님이 틀리셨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울. 사울은 바울이 되기 전 사울로 왜곡하고 부정합니다. 가짜 복음을 진짜라고 확증 편향하면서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내가 믿는 것이 진리다 생각하며 행동합니다. 그렇다면 하박국은 어떨까요? 똑같이 하나님의 길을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서 전율하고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책에서는 사려 깊은 영혼의 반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길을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책은 세 인물을 통해 이야기하며 우리 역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전율하고 신뢰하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하며 나아가야 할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모습은 과연 어떠한가요? 셋 중 누구의 모습과 여러분의 모습은 가장 닮아 있습니까? 부끄럽게도 전 도망의 아이콘인 요나의 모습에서 저의 모습이 오버랩되는 것을 종종, 아니 자주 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주권자 아래에 숨을 곳은 그 어디에도 없는데 왜 자꾸 도망을 다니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아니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처럼 불확실하고 또 모두가 어렵다고 하는 시대에 목 놓아 기도해도 하나님의 질문, 뜻을 이해할 수 없을 때에 요나처럼 거부하고 달아나시겠습니까? 도망가시겠습니까? 사울처럼 왜곡하고 부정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처럼 전율하고 신뢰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세 개의 예시 중에서 사실은 답은 너무도 명확관하게 정해져 있는 답이지만 우리의 신앙이 입술로 말하는 신앙과 삶으로 살아내는 신앙 사이의 이 간극은 누군가에게는 아니면 또 어쩌면 대부분의 우리에게는 태산보다 큰 차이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더욱 입술의 고백을 삶으로 한 걸음 떼는 것부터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이 책을 읽으면서 든 제 마음입니다. 원래도 좋은 작가의 좋은 책이지만 현 시점에서 더 와닿는 책으로 함께 읽고 나누기를 추천합니다. 이 책의 부제는 불확실한 삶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다입니다. 이 불확실한 시대, 불확실한 삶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며 그분 앞에서 전율하고 전적으로 신뢰하여서 그분 안에서 그분을 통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그럼 7월의 두 번째 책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